예수님으로부터 칭찬을 받았던 몇 안 되는 사람 중에 오늘 본문 속에 나오는 백부장이 있습니다. 백부장에게 하인이 하나 있었어요. 근데 이 하인이 아파요. 그래서 백부장이 예수님께 나와서 제 하인을 고쳐주십시오. 아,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그 백부장의 그 모습을 보고 야, 네 믿음이 참 귀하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면서 하인의 병을 고쳐주었다. 오늘의 이 본문의 내용입니다. 자, 오늘 이 간단한 본문의 내용을 통해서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이 꼭 붙잡아야 될 믿음의 모습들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백부장을 보고 좋아한 이유가 뭡니까? 백부장 안에 있는 믿음 때문에 기도. 예수님은 백부장 안에 있던 어떤 믿음을 보셨길래 그를 이렇게 칭찬하고 그 사람의 이야기를 마태가 기록하고 있었을까? 오늘 본문을 통해 가지고 그걸 우리가 좀 찾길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과 함께 가버나움에 들어갔는데 백부장이 찾아온 거예요. 그가 찾아온 이유가 뭡니까? 백부장은요, 마음에 소원이 있어요. 자기가 사랑하는 하인이 병에 걸렸는데 그 병을 낫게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의 소원이 있어요. 백부장이면 꽤 지위가 있는 사람입니다. 자기가 할 수 있는 대로 애를 썼습니다. 그런데 하인이 낫지 않았어요. 자기의 능력의 한계를 느끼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한계를 느꼈을 때 이제는 내가 예수님께 한번 가봐야겠다. 이 마음이 백부장에 있는 거예요. 이 마음을 예수님께서는 믿음으로 보셨고요, 귀하게 보셨어요. 이 시대에 우리가 살면서 여러 가지 인생의 한계를 느낄 때가 있습니다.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있는 건 문제가 아닙니다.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을 때 그게 문제죠. 그 문제가 생길 때 어리석은 사람은 그 문제를 어떻게 해서든지 자기가 해결해 보려고 해요. 그런데 정말 현명한 사람은 예수님께 가야겠다. 그리고 그 문제를 예수님께 가지고 옵니다. 이런 사람이 믿음의 사람입니다. 이 백부장을 칭찬했던 첫 번째 이유는 뭐냐면 예수님께 나왔다는 거예요. 예수님께 나오면 우리 삶의 답답한 것들이 풀려집니다. 참 인생의 한계를 부딪힐 때마다 예수님께 가야지. 그리고 갖고 오는 거예요. 예수님께 가지고 와서 기도하기도 하고요. 때로는 울부짖기도 하고요. 때로는 고요하게 주님의 뜻을 좀 구해보기도 하고요. 자꾸 우리들의 문제를 예수님께 가지고 와야 됩니다. 우리를 더 잘 아시는 주님이 선하신 방법으로 해결해 주시고 만드시고 역사할 줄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백부장의 모습 속에서 그런 믿음을 보는 거예요. 문제를 가지고 오는 믿음이 있구나. 상황에 따라 가지고 상황에 타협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방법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믿음이 이 사람 속에 있구나. 그걸 보시고 야, 이스라엘에 이만한 믿음이 없다 라고 칭찬하시는 겁니다. 그 믿음인데 어떤 믿음이냐? 오늘 보게 되면요, 예수님께 찾아옵니다. 백부장이 찾아와서 예수님, 제 하인이 병들었는데 낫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내가 고쳐주마, 너희 집으로 가자 그래요. 그랬더니 백부장이 어, 제 집으로 오는 것을 제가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냥 말씀으로만 하셔도 내 하인의 병이 나을 줄 믿습니다. 그래요. 이 백부장이 예수님의 말씀에 능력이 있어서 권세가 있어서 어떤 말씀을 하시든지 내 하인이 병이 다 나, 나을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저는 좀 다른 각도에서 이걸 좀 봤으면 좋겠어요. 왜 백부장이 자기 집으로 오지 못하게 했을까? 백부장이 예수님을 자기 집에 오지 못하게 한 이유는 뭐냐면 예수님이 우리 집에 오는 것 자체가 온당치 못하다고 생각했어요. 왜냐? 자기는 죄인인 거예요. 그래서 아유, 오지 마시고 말씀으로만 해주세요. 이 말씀으로만이라고 하는 이 말 속에 주님께서 들어보시고 합당하다면, 다시 말해서 주님의 뜻도 여기 있다면 그러면 고쳐줄 줄 믿습니다. 그 고백이거든요. 죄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에 맞는 기도를 하게 되면 응답이 있습니다. 아무리 착하게 살고 아무리 선한 일을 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는 기도를 하면 그 기도는 들어줄 수가 없는 거예요. 오늘 백부장이 예수님께 칭찬받는 이유는 뭐냐면 이 간구가 주님의 뜻에 맞는다면 내 하인이 나을 겁니다. 그런 이야기거든요. 내 뜻이 이루어지는 게 절대로 아니에요. 그래서 성도가 자기 자신을 잘 살펴보는 거예요. 내가 주님의 뜻대로 잘 가고 있나? 내 기도의 제목이 주님의 뜻에 맞는가? 늘 성도는 깨어서 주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영적으로 민감하게 살펴봐야 되고요. 그리고 주님의 뜻을 위해서 간구해야 됩니다. 비록 이 기도의 제목이 응답이 안 받는다 할지라도 그것이 주님의 뜻이라면 아멘하고 제가 순종하고 받겠습니다. 그런 마음. 백부장이 왜 칭찬받았어요? 주님의 뜻을 구하는 간구를 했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주님의 뜻을 구하는 그런 성도가 되길 원합니다. 그리고요, 백부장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기서도 말씀하시던 저기서 말씀하시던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가 어느 순간에 있든지 어느 환경에 있든지 주님이 역사하시면 이루어집니다. 백부장이 그걸 믿는 거예요. 시간의 제약을 받지 않는 분입니다. 장소의 제약을 받지 않습니다. 환경의 제약을 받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권세, 예수님의 권세는 어느 곳에든지 어떤 시간이든지 어떤 장소에든지 동일하게 역사합니다. 오늘 이 백부장이 그걸 아는 거예요. 여기서 말씀해도 저기 내 떨어져 있는 내 집에 있는 하인에게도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주님의 권세이기 때문에. 힘들고 어려울 때 나는 안 돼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이야말로 주의 권세가 임하면 하나님께 쓰임받는 민족의 지도자가 될 수 있습니다. 믿음 가지고 주님께 칭찬받는 성도가 되길 원합니다. 믿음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시는 성도가 되길 원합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그런 귀하고 복된 성도가 되실 줄 믿습니다. 반드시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